존경을 받는 점입니다. 통솔력이 좋고, 예, 직장생활에서는 아랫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점입니다. 3번. 혹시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세요. 2번인지 3번인지. 자, 4번. 안녕하세요. 반영구 샤트방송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귀점에 이어 얼굴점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얼굴점은 좋은 점이 별로 없다. 근데 이 중에서도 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한 점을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요. 좋은 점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또한 얼굴점을 찍을 때는 너무 큰 점을 절대 찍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색도 중요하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점에 대한 얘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서부터 제가 쭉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에 상, 중, 하를 나누어서 제가 각각 점에 대한 숫자를 나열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1번 점에서부터 이마에 있는 점들은 거의 그렇게 좋은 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1번은 굉장히 생활고로 고뇌를 굉장히 오랫동안 느끼며 살아야 돼 그런 점인데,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편이고 남자라면은 좀 어려운 환경에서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자수성가를 하면 좋은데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까 이 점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좋은 점이라 하면 좀 편안하고 평화롭고 좀 편안하게 사는 그런 점이 복점이잖아요. 여성분들이 여기 점이 있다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편 운은 좋지 않아요. 예, 1번 좋은 점은 아닙니다. 2번. 예, 2번은 여기 이제 제가 얼굴을 반대편으로 보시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오른쪽이 실질적으로 왼쪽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왼쪽이 오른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번은 좌우가 이렇게 좀 같이 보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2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품은 좋아요. 뭐 배려심도 강하고 좋은데 오히려 이런 것 때문에 공과 사를 구분을 못해서 곤란을 겪는, 구설수에 오르는 좀 곤란한 일을 많이 겪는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3번. 이 점도 굉장히 역마살이 강한 점이에요. 이제 이마 부분 약간 사이드에 있는 위쪽 점인데 왼쪽이죠. 그죠? 왼쪽. 왼쪽 점. 이제 역마살이 굉장히 강하고, 이런 점을 가지신 분들은요, 거의 해외를 많이 나가는 일을 하셔야 맞아요. 근데 이제 집에만 있으신 분들은 병이 나겠죠. 속병이. 이런 분들은 좀 많이 왔다 갔다 해외 다니면서 대인관계를 많이 쌓아 이렇게 점이 좋고요. 여기에 만약에 점이 두 개 이렇게 따당 쌍점이 나 있다. 이런 분들은 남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까 이성한테 쉽게 넘어가는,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4번 이마 가운데 있는 점인데 이 점은 이것도 좋지 않아요. 예. 굉장히 고생하면서 살아요. 고생을 재밌다고 생각하면 그것 또한 굉장히 진취적이거나 좋은데, 이런 점을 가지신 분들은 일단 결혼도 좀 늦게 하시고, 아니면 독신주의로 사신 분들도 있고, 예, 그런 점입니다. 네, 시원하게 좀 좋은 점이라고 말을 못 해드리네요. 5번에 있는 점. 이건 이제 인당에 있는 점이죠. 이 점이 참 어떤 연예인분들도 이런 점을 갖고 있던데, 이런 점이 굉장히 굴곡이 많아요. 인생에 있어서 감정 기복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떨 때 막 좋았다가 어떨 때는 막 슬펐다가 막 굴곡, 이 기복이 이거 정말 이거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점은 가정일에는 그렇게 만족을 못하며 살아요. 가정적이지 못해요. 네, 좋은 점 아니죠? 네, 6번 가보면요. 6번은 오른쪽이죠. 6번 오른쪽 눈썹 위쪽 점. 이 점이 좀 의외로 강인하고 자수성가하는데 이 어려운 거를 극복을 해 나가면서 자수성가하는 점이에요. 좋죠. 예, 좋은 점이 하나 나왔어요. 그죠? 좋은 점 6번. 7번. 이마에 있는 점입니다. 자, 이 이마에서 거의 안 좋은데 유일하게 괜찮은 점은요. 이건 정말 왼쪽의 이마에 눈썹 살짝 위, 가운데도 아니에요. 이 간격이 되게 중요해요. 인당보다는 좀 멀고, 그렇다고 해서 오른쪽을 반을 잘라서 살짝 눈썹 위쪽, 앞눈썹 위쪽. 네, 7번 점. 이 점은 친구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고 인덕이 있어요. 그리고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있는 점이에요. 근데 이런 점을 꼭 찍겠다고 찍지는 마세요. 오히려 잘못 찍어서 이 점이 도드라져 보이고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굳이 찍으려고 하시지 마시란 얘기죠. 7번 점. 이마는 그렇게 좋은 점이 없지만 이거 하나는 해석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8번 넘어가세요. 8번. 이마점 별로 좋지 않죠? 부모독도 없고 생활고에 시달리고 손재가 많다. 그러니까 손해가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재수가 없는, 네, 그런 점입니다. 8번도 별로 안 좋죠? 자, 9번. 눈썹 앞쪽입니다. 눈썹 앞. 왼쪽 눈썹 앞인데, 앞쪽인데 이 점은요, 관재 점입니다. 관운이 좋아요. 그래서 관록을 먹고 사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는 복점입니다. 눈썹 좀 좋은 점 많다고 했죠. 9번 좋습니다. 그리고 10번. 자, 10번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에 있는 점이죠. 자, 10번. 눈썹 있는 점이 참 좋아요. 너무 크지만 않으면 좋습니다. 출사입니다. 여성은 결혼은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본인한테는 너무 좋은데 돈도 잘 벌고 뭐 한데 이 남자와의 결혼 생활은 재혼할 가능성이 클 만큼 이혼 수가 있습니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예. 11번 눈썹의 끝점이죠. 이 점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요, 선천적으로 갖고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고 학문과 예능의 소질이 굉장히 크게 있어요. 예, 자수성가해서 부자가 됩니다. 부자점입니다. 기억을 하시다가 이 점 찍어봐드려도 괜찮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저희 그 딸이 이런 점을 갖고는 있는데 너무 큰 점보다는 살짝 작은 점, 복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하지 않는 점입니다. 자, 10번의 점은 눈썹에 있는 점도 좋기는 한데 좋은데 부자 사는데 그죠? 남자와의 관계 좋지 않아요. 그죠? 근데 이 9번의 점을 찍으려니까 너무 눈에 이렇게 인당 부분이 바로 쏠리는 이 시점에서 원래 있던 점이 아니면 정말 자연스럽게 찍지 않으면 이 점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정말 눈썹에 점 찍고 싶다 하시면 11번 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12번으로. 12번 점도 좋아요. 눈썹점은 좋은 게 많습니다. 이 부분은 예술 분야, 학문, 연예인점이라고도 합니다.
그죠? 예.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 오른쪽에 앞쪽 중간 정도. 예, 좀 뒤로 가 있죠? 구간으로 따지면 1구간 끝자락 그 정도에 있는 점인데 이 점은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다음에 13번. 13번 점. 이 점도 좋습니다. 눈썹에 있는 거는요, 왼자 다 끝점은 좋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좌, 우측 다 좋은 건 끝점에 있는 게 해석이 똑같아요. 눈썹에 있어서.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눈썹 끝점을 찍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설명을 했다가 헷갈려, 기억이 잘 안 나 하시는 분들은 눈썹 좀 좋은 거 끝에 너무 크지 않게 맑고 깨끗한 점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복이 좋고요. 하는 일마다 잘 돼요. 네, 눈썹의 끝점 좋습니다. 그리고 14번 점. 눈꺼풀 위쪽에 나 있습니다. 눈썹과 눈 사이인데 약간 좀 이 전택궁 쪽에 나 있는 점이죠. 전택궁 중간점. 이 점은 안 좋습니다. 예, 눈썹 외에는 좀 좋은 점이 별로 없어요. 가정이 굉장히 불안하고 항상 매사가 어려워요. 가난하고. 14번 점 좋지 않습니다. 15번 점. 이 점 또한 눈꺼풀 약간 이렇게 눈이 깜빡깜빡거릴 때마다 점이 보인다거나 이런 점은 매우 음란하고 이성관계 굉장히 복잡하고 좋지 않은 점이에요. 그래서 16번 점. 눈 바로 밑에 난 점이에요. 이 점은 조금 호불호가 조금 갈리던데요. 어떤 분들은 관상학자들은 좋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안 찍는 게 좋아요. 저도 그렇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이 점도 좋지 않아요. 행복하지도 않고 자식도 운도 나쁘고 이성 간의 관계도 좀 복잡한 그런 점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번. 17번 점도 좋지 않아요. 이제 눈 옆에 이 점도 재물운이 나쁘고 생활고가 항상 좋지 않죠. 네, 17번 다 안 좋아요. 여기 주변 안 좋습니다. 18번 이것도 안 좋습니다. 네, 눈 이 근처 사이드, 이 처척궁 쪽, 이 사이드 바로 이 밑에 쪽 점, 이 점도 객사를 하거나 안 좋은 고뇌, 그러니까 고통스럽게 살다가 바깥에서 죽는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20번.
왼쪽 눈 밑, 앞쪽 눈 밑, 그죠? 20번 여기 있습니다. 20번. 이 점은 원래 눈 밑에 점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않다라고. 이런 점은 우리 눈물점, 쉽게 얘기하면 눈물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항상 일이 많고 일생 동안 이렇게 슬퍼. 정말 울 일이 많아요. 진짜. 좋지 않아요. 21번. 이것도 이성과의 문제가 많아요. 실패할 확률이 많은 점, 눈물점. 22번. 이 약간 좀 눈의 끝쪽으로 가는 눈점은요, 굉장히 성품은 좋아요. 착하고. 근데 이게 색점으로 통하기 때문에 이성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요. 실패할 확률이 크죠. 23번 점도 마찬가지예요. 눈 끝쪽. 또 재혼을 하게 되거나 또는 여성 질병, 뭐 다른 거 아니죠. 그냥 뭐 자궁암, 유방암 이런 안 좋은 쪽 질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는 점이에요. 24번. 네, 이것도 재물운이 좋지 않고 이성적으로 항상 고통을 받아요. 대체적으로 왼쪽에 있는 눈 주변에, 왼쪽에 있는 눈 주변의 점들은 거의 다가 이성 문제로 좋지 않고요. 항상 좀 고달프고 시달리고 일생 동안 슬퍼할 눈물 마를 일이 많아요. 좋은 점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도 25번은 삭제되셔도 됩니다. 네. 25번은 없습니다. 네. 없고 25번을 딱 따져서 얘기를 하려고 한다 보면 설명에는 없어요. 지금 보면 책에는 없는데 5번하고 거의 흡사하더라고 보시면 돼요. 코에 있는 점들 거의 좋지 않고요. 코의 사이드 중간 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그렇게 좋은 점은 아니라는 거. 네. 코에 있는 부분도요. 우리가 미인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코에 있는 점 솔직히 찍는다 그러면 저는 반대하는 쪽입니다. 자, 중간 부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 코 부분에서 입 하간 내려가기 전까지의 번호. 자, 코 가운데에 있는 등에 있는 이 점인데 거의 가운데 지점이죠. 2번, 1번, 2번이 이 점이요. 좋지 않아요. 두 개 다 제가 같이 해석을 해드릴게요. 이 점은 그 여성분들은 배우자하고의 이건 이별점이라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재물이 막 그냥 빠져나가요. 그 여성분들은 되게 콧대도 세고 자기 주장과 이런 게 굉장히 세요. 그래서 남편분, 남자라기보다는 남편분하고의 사이가 너무 고집스러우니까 좋을 수는 없겠죠. 특히 우리나라의 남자분들의 그런 성품에 있어서는 좀 맞지 않은 성향.
오히려 이런 분들은 해외 남자분들과 또 맞을 수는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의견에서는. 2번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이런 점을 가지신 분들은 돈 많은 남자를 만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돈 씀씀이가 굉장히 세요. 일단 많이 쓴다, 낭비벽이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실질적으로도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가지신 분들은 쓰고 싶은 거 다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시든 아니면 남자를 만나든, 그리고 굉장히 또 개방적인 남자를 만나고 이해력이 많은 남자를 만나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3번. 자, 왼쪽 볼에 있는 이 코 옆쪽, 이 살짝 코 옆에 있는 점인데, 참고로 여기는 없는데 이 콧볼에 이 콧볼이 끝나는 지점의 점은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코 옆에 있는 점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점을 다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굳이 찍지 않아도 됩니다. 이쁘지도 않고. 여기 있는 점은 굉장히 아파요. 항상 시들시들. 이 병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요. 재물이 모이지도 않아요. 예, 좋은 점 아닙니다. 4번. 이 4번 점은 항상 손실을 봐요. 인기는 많아요. 굉장히 주변 사람들은 벅적벅적대요. 막 항상 보면은 막 활달하고 막 좋기는 한데 구설수에 그렇게 오르고 뭔가 모르게 손해를 항상 보면서 좋은 점은 낼 수는 없어요. 이런 점도 연예인 점에는 속해요. 근데 연예인분들이 이런 점 있는 분들 치고는 좋지 않더라고요. 네, 빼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5번. 이게 이제 그 입술과 코 사이의 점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5번과 6번 이 점은 좋지 않습니다. 입술 주변의 점은 뭐 먹을 식점이다 이러는데 입술 이 안쪽에 있는 점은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입술 점도 잘못 찍으면 이건 복점이 될 수는 없거든요. 5번, 6번은 막 일도 막 계속 계속 바뀌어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가 막 할 수는 있는데 단 이렇게 얘기하면 또 5번 찍을 수도 있어요. 5번은 정말 운 좋으면 큰 재물을 한 방에 빡 얻을 수 있어요. 이 법낭에 있는 이 가르지르는 이 점은 좋아요. 예, 싸이가 그런 점을 갖고 있죠. 법낭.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그 팔자주름. 팔자주름에 있는 점은 좋은 점일 수 있어요. 그건 정말 복점입니다. 근데 이 법낭 근처에 있는 이 주변 점은 갑자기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복은 있지만 그것 때문에 이걸 찍는다라는 건 너무 안정적이지 못해요. 찍어줄 때는 이런 점은 선호하진 않겠죠. 6번 점은 또 구설수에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식복, 식점 이러는데 굉장히 말을 많이 듣는 그런 점이고요. 7번 점. 이것도 굉장히 성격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질려 질려. 고로 이제 직업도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5, 6, 7번의 점은 변화무쌍한데 복골복이야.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걸 찍으라 말할 수 있는 점은 아니라는 거죠. 알고 있어야 되는 점. 그리고 있다면 뭐 빼셔도 좋은 점. 그리고 8번. 8번 점, 눈 밑에 점. 그러니까 미인점이라고도 하죠. 이런 점이 또 이뻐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점이 설명을 한다면 나무로부터 내가 손해를 입어서 손실이 생겨요. 재물, 그러니까 재산상 손실. 이룰 수 있는 점이에요. 이 점. 자, 마지막 이제 코점. 자, 제가 맨 마지막에 얘기하는 점, 코점 하나, 좋은 점 하나 있어요. 예, 하나가 있어요. 이 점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점. 성공과 실패가 정말 변수가 많아요. 우리나라 연예인 중에 이런 점이 있죠. 예, 있는데 재물운은 굉장히 있어서 수입은 돈은 벌어. 근데 도 아니면 뭐야. 완전 성공하는 사람, 실패하는 사람이 판가름 돼서 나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돼 있다 보니까 좋고 나쁨의 이 중간이 없다라는 거죠. 코점은 정말 신중하게 찍어야 되고요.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도 판단을 잘해서 찍어야 되지만 죽은 점을 찍느냐 살아있는 점을 찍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점을 찍겠다는 이 모델의 코의 생김새도 엄청 중요합니다. 제가 참고로 이 코는 높고 막 엄청 높고 이런 반듯한 코가 좋다라고는 하는데 반듯하긴 하나 살이 없으면 좋지 않고요. 코는 도톰하니 살이 있어 보이는 그런 코가 좋은 코입니다. 자, 이런 저 코에다가 점을 찍을 땐 반드시 오른쪽 왼쪽 간격을 잘 보시면서 찍어야 되는데 찍느니 저는 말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잘못 찍었을 때는 더 안 좋겠죠. 네, 안 좋은 면이 더 많겠죠. 자, 하관으로 갑니다. 자, 하관 1번. 오른쪽 1번. 1번에 볼에 있는 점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대체적으로 볼에 있는 점은 이 직업이 굉장히 불안정해요. 근데 요즘에 직업들이 그냥 무조건 눌러있는 직장을 다니는 분들보다 이게 변화무쌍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너무 변화가 많다 보니까 생활에 대한 불안감은 있죠. 자, 2번.
2번. 자, 이게 볼 아래쪽인데 보이는 점이에요. 이거는 누군가의 배신을 당하는 점입니다. 배신, 말 그대로 뭐 나쁜 말로는 사기. 3번. 자, 2번하고 3번의 차이가 굉장히 가까운데 잘 구분하셔야 되는 게요. 이 3번은 좋은 점이에요. 목선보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턱 흘러내리는 이 부분에서 있는 3번 점. 존경을 받는 점입니다. 통솔력이 좋고, 예, 직장생활에서는 아랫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점입니다. 3번. 혹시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세요. 2번인지 3번인지. 자, 4번. 그죠? 여기 딱 우리가 말한 인중. 인중 4번, 5번인데 4번은 이런 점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 정말 심성이 착해요. 보이기에는 정말 보기 싫어요. 만약 여기에 큰 점이 있다 그러면 얼마나 보기 싫겠어요. 한 번에 빠지지 않는 점이라면 또 이런 점들은 거의 애기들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점들은 정말 유치원이나 그런 유아동 하는 그런 학원이나 이런 쪽에 일을 하시면 정말 잘 맞겠죠. 5번 점. 자, 4번하고 또 완전 다르게 같은 인중인데 생각하시는 전혀 달라요. 입술 위에 나 있는 점이잖아요. 이런 점들은요, 정말 거짓말도 잘하고 정말 음란하고 일찍 결혼도 또 하게 된다. 근데 의외로 자식을 귀하게 둬요. 빨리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살면 귀한 자식을 두고 또 식복도 많고 좀 편안하게 살아요. 그러니까 입술전 나쁜 점 별로 없다라고 한 얘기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근데 거짓말은 또 잘해. 근데 그게 받쳐주면 아이러니하죠. 6번 점. 6번 안쪽 점입니다. 입술 안쪽. 입술점, 좋은 점 또 여기 있습니다. 재물운이 많고 여자는 남편복이 있고 행복한 가정을 꾸린다라고 있습니다. 근데 입술에 점 찍기 보통 힘든 거 아니죠. 입술은 거의 다 뭐 표피 진피가 없고 피하지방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얇은 표피 진피를 뚫어서 그 점을 만들기가 참 쉽지 않죠. 선천적으로 난 점이 아니라면. 7번 끝점입니다. 자, 위쪽하고 아래쪽은 또 달라요. 위에 있는 점과 아래에 있는 입술에 점이 있어. 이게 다른 점입니다. 7번은 굉장히 음란하고 또 일찍 결혼을 하게 되고 이런 분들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남편을 잘못 만날 경우에는 결혼을 또 하게 되겠죠.
예, 입술 가드라인에 있는 점들이요, 굉장히 음란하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나쁘게 얘기하면 정말 뭐 결혼을 몇 번도 할 수 있고 바람도 피고 막 이런 얘기인데, 중요한 건 정말 남편 잘 만나서 정말 좋은 귀한 아들을 낳아서 정말 평생 편안하게 살 수도 있다라는 약간 좀 기복이 있는 그런 점이 바로 입술에 있는 점입니다. 예, 입술에 점이 있다면 내가 지금 잘 만나서 잘 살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입술점. 그 다음에 8번 턱입니다. 턱. 턱 중앙. 자, 8번 턱 중앙점 가끔 봅니다. 저도. 이 점은 말년이 좋지는 않아요. 굉장히 이 집에 대한 그 불안감이 있어요. 살림살이에 대한 불안감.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안착하지를 못하는 좋은 점이 아니죠. 9번 목점입니다. 목점은 덕이 없어요. 그리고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인덕이 없어서 좀 다툼이 좀 많죠. 9번 점 좋지 않아요. 10번 입술 위쪽 점인데 인중보다 사이드로 가 있는 점이에요. 네, 왼쪽. 이건 어떻게 보면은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안 좋다고도 할 수 있는 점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일을 하고 본인이 그를 화를 만들어서 북치고 장구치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본인이 만들어서 돈을 이렇게 많이 벌었는데 또 본인이 또 까먹어. 근데 또 이런 점이 또 어떤 분들이 있냐면, 종교 사업을 하시는, 요즘 좀 예민한데 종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점을 또 있게 되면은 또 존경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단체 생활에 이런 점이 있으면 또 득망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점입니다. 재물은 들어오되 만약 찍는다 한다면 저는 권하고 싶지는 않은 점입니다. 네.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나쁜 점도 아니고 좋은 점도 아니고. 10번입니다. 11번. 11번 점. 이 점이 좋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이 다릅니다. 그죠? 오른쪽 왼쪽이 다른데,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입술 밑에 턱 쪽이지만 볼라인이죠. 볼라인. 볼라인에 있는 점인데, 이 점이 부동산 운이 좋아요. 그러니까 땅 운이죠. 땅. 땅, 집, 땅, 건물 이런 점이 좋아서 중년에 큰 저택을 이루고 사는 귀한 점입니다. 예, 좋아요. 얼굴 점 중에는 좋은 거 별로 없지만 11번, 12번, 12번도 좋습니다. 12번도 자수성가에서, 자수성가라는 말 자체는 일단 고생을 했습니다. 그죠? 자수성가할 운명인데 이분도 재산을 모아서 부자가 된다. 네, 12번 좋고, 13번.
이게 잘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볼 중앙에 있어야 되는 점들이고, 13번 같은 경우는 의지와 끈기가 없어서 늘 실패를 하고 직업도 막 맨날 바뀌어요. 네, 좀 피곤한 점이죠. 14번 마지막. 자, 14번. 14번 점과 15번 점이 있는데, 자, 목점은 좋지 않지만 목점 중에서도 좋은 점이 있어요. 자, 14번. 14번은 초년에는 고생을 하나 점점 점점 삶이 좋아질 수 있는 이후에, 중년 이후에는 나 말고 자식, 자손, 그러니까 내가 점점 좋아지니까 자손의 복도 들어오는 거겠죠. 하나씩 쌓아나가면서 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복을 얻을 수 있는 점이 바로 14번 점입니다. 아예 어렵다, 그죠? 14번. 자, 찍으려면 이런 점은 찍지 않겠죠. 찍으려면 11번이나 12번 이렇게 찍겠죠. 저는 이제 저 같으면 11번 점을 찍겠는데, 그 마지막 이제 15번 점인데, 목점 별로 좋은 점은 없어요. 근데 15번 점은 그나마 목 부분에서 보이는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 정중앙의 점인데, 이 점도 좀 호불호가 갈려요. 어떤 분은 좋다, 어떤 분은 나쁘다, 이렇게 이런 쪽 계통에 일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시길 좋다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성운이 좋아 훌륭한 이성을 만나게 되면 생활이 여유롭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다. 그게 이제 여기에서 조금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속임수 같은 말인데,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점도 좋은 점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애매한 이런 점들은 사실 안 찍는 게 좋겠죠. 권하지도 않고. 있는 점이면 몰라도, 그죠? 이렇게 점에 대한 얘기들을 하나하나 해석해 나가는데, 저희들이 알면 찍지 않고 또 알게 되면 고객들에게 말해줄 수 있는 점들 얘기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